혼자가 익숙한 여자. 사실은 더 오래 사랑을 기다려온 사람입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아요. 대신 행동으로 보여주기 시작하죠. 괜히 연락이 길어지고 시선이 오래 머물고 팔이 스치면 피하지 않고 말이 천천히 흐르기 시작합니다. 그건 몸이 먼저 반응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마음은 이미 조용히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오늘 영상에서는 혼자였던 여자가 다시 사랑을 원할 때 무심히 보내는 다섯 가지 진짜 신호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이런 행동 그냥 흘려보내면 안 됩니다. 그 안에 설렘과 용기가 함께 담겨 있어요. 여러분이 다뤄줬으면 하는 주제를 댓글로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원하시는 주제의 영상으로 제작해드립니다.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일부. 연락이 길어지고 대답이 늦어집니다. 무관심이 아니라 설렘의 여운이에요.
요즘 한참 얘기 나누다 갑자기 답이 늦어지는 여자가 있어요. 뭐랄까, 대화는 길게 이어지는데 타이밍이 조금씩 느려진달까? 그거 혹시 관심 없는 거 맞죠?
아니요. 그건 오히려 설렘이 시작됐다는 신호예요. 혼자 있던 시간이 길수록 감정은 더디게 움직여요. 무조건 빨리 답장하는 게 좋아하는 사람의 특징은 아니에요. 오히려 조심스럽고 진심일수록 답장은 천천히 오죠.
근데 왜 조심하죠? 좋으면 더 자주, 더 빨리 연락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그건 아직 마음이 가볍지 않아서 그래요. 오랜만에 누군가가 설레게 만들면 여자는 그 감정을 곱씹어요. 이 감정이 진짜 맞는지, 내가 착각하는 건 아닌지, 혹시 실수하게 될까봐 답장을 몇 번이나 쓰고 지우는 거예요. 문장이 길어지고 말투는 부드러워지고 하트 하나 넣을까 말까. 그 고민이 설렘이에요.
그래도 남자 입장에선 답이 늦으면 좀 불안해져요. 흥미 없는 거 아니야? 피곤한 건가? 귀찮은 건가? 이런 생각부터 드니까요.
그 마음도 이해해요. 근데 진짜 중요한 건 그 여자의 답장 내용이에요. 단답이 아니고 감정이 느껴지는 말투가 있다면 지금 그녀는 조심스럽게 마음을 열고 있는 중이에요. 그랬구나. 나도 비슷한 생각했어요. 근데 그 얘기 좀 더 듣고 싶어요. 이런 문장에는 마음이 숨어 있어요.
답이 늦어도 감정은 있다? 그럼 그럴 땐 어떻게 해야 돼요?
기다려야죠. 하지만 그냥 기다리는 게 아니에요. 괜찮아요. 천천히 해요. 나한테는 지금 이 대화가 충분히 좋아요. 이런 말 한마디가 여자의 속도를 인정해주는 거예요. 그럴 때 그녀는 이 사람이 날 재촉하지 않겠구나라는 안심을 느껴요. 그 안심이 바로 감정을 더 깊게 여는 열쇠예요.
근데 그 느림이 너무 오래 지속되면요?
느림은 시간이 아니라 에너지의 밀도예요. 답이 하루가 걸리더라도 그 안에 감정이 담겨 있으면 그건 가장 깊은 호감이에요. 반대로 매일 연락해도 텅 빈 말들만 오간다면 그건 관심이 아니라 습관이죠.
그럼 여자는 왜 그런 식으로 감정을 흘려요? 차라리 말로 하면 안 되나요?
혼자 오로 있었던 여자는 말보다 행동이 먼저예요. 그리고 그 행동조차 천천히 신중하게 그리고 은근하게 시작돼요. 연락이 길어지고 답장이 늦어지고 하지만 대화는 깊어져요. 그건 그녀가 당신에게 조금씩 마음의 여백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그 여백을 기다릴 줄 아는 남자, 그게 중년 여자를 다시 사랑하게 만드는 남자예요. 이 부. 자꾸 이유 없이 만남을 제안합니다. 말은 가볍지만 마음은 절실해지고 있어요.
밥 한 끼 어때요? 커피 한 잔 괜찮죠? 근처라서요. 이런 말 딱히 이유 없어 보이는데 그냥 심심해서 하는 말 아닐까요?
아니요. 그건 혼자였던 여자가 당신이 보고 싶다는 말을 돌려 말하는 방식이에요. 중년 여자는 먼저 감정을 고백하지 않아요. 대신 일상 속 제안처럼 보이게 하죠. 그런데 그 안에 생각보다 큰 용기가 숨어 있어요. 근데 진짜 심심해서 연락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근데 그 심심함이 왜 하필 당신에게 향했을까요? 사람이 외로울 땐 생각나는 사람이 정해져 있어요. 그리고 그 사람이 편해질수록 자꾸 이유 없는 시간 요청을 하게 돼요. 그냥 얼굴 보고 싶었어요. 이 말을 대신해서 근처인데 뭐 해요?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럼 여자가 먼저 만나자고 하면 그건 꽤 큰 감정의 변화인 거네요?
그렇죠. 그건 그녀의 감정이 몸보다 행동으로 먼저 반응하고 있다는 거예요. 식사 제안은 공간을 함께하고 싶다는 뜻이고, 카페 제안은 시간을 천천히 공유하고 싶다는 신호예요. 그리고 잠깐 들러도 돼요? 는 그녀가 당신의 일상 안으로 살짝 발을 들이려는 거예요.
근데 말투는 되게 아무렇지 않게 하잖아요?
그게 여자의 방식이에요. 대놓고 보고 싶다라는 말은 못해요. 왜냐면 그 말에 대한 거절이 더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냥이라는 단어로 포장해요. 그냥 밥 먹자. 그냥 잠깐 나왔어요. 그냥 근처에요. 그 그냥이 쌓일수록 그녀의 마음은 점점 확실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진짜 이유는 밥도 커피도 아닌 거네요?
맞아요. 그건 보고 싶다는 표현이자 당신이랑 있고 싶다는 감정이에요. 여자가 이유 없이 자꾸 연락하고 이유 없이 보자고 하면 그건 단순한 심심함이 아니에요. 그건 그녀가 혼자였던 시간을 깨고 다시 누군가와 감정을 나누고 싶어졌다는 뜻이에요.
남자는 그런 제안을 받으면 어떻게 반응해야 할까요?
정답은 하나예요. 같이 있어 줄게요라는 태도예요. 그게 그녀에게 이 남자는 내 여백을 불편해하지 않겠구나 라는 신뢰를 주죠. 그리고 그 신뢰는 다음 만남을 더 깊게 만들어요.
여자는 왜 그렇게 서서히 움직이죠? 더 솔직해지면 안 될까요?
혼자였던 시간은 말보다 행동을 조심하게 만들어요. 그리고 그 조심스러움은 진짜 사랑을 원하는 여자의 방식이에요. 여자는 다시 사랑하고 싶을 때 밥 한 끼, 커피 한 잔. 그 작은 초대를 통해 자신의 감정을 꺼내 보여줘요. 그걸 놓치지 않는 남자, 그게 중년 여자가 진짜 마음을 여는 상대예요. 삼 부. 거리를 허용합니다. 몸이 먼저 가까워지는 순간.
요즘 그녀랑 있으면 거리가 이상해요. 자꾸 어깨가 스치고 무릎이 닿을 듯 말 듯 가까워지고 말은 그냥 웃고 넘기는데 그거 일부러 그러는 걸까요?
네, 거의 의도적 본능에 가까워요. 여자는 마음이 열리기 시작하면 먼저 말하지 않고 거리를 허락해요. 그게 그녀만의 방식이에요.
근데 여자들도 몸의 거리가 그렇게 중요하게 느껴지나요?
그럼요. 여자에게 거리는 감정의 바깥쪽이에요. 절대 아무에게나 허용하지 않아요. 자꾸 옆자리를 내주고 어깨가 닿을 만큼 가까이 앉고 무릎이 스치면서도 피하지 않는다면 지금 그녀는 당신을 받아들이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그게 스킨십 허락이라는 뜻이에요?
아니요. 스킨십 직전의 허용이에요. 쉽게 말하면 당신이 싫지 않다. 더 가까워도 괜찮다. 이 신호예요. 말로는 절대 표현하지 않죠. 하지만 몸이 먼저 움직여요. 혼자였던 여자는 누군가를 받아들이는데 시간이 걸려요. 근데 그 시간이 지나면 먼저 공간을 열어요.
어깨가 닿았을 때 피하지 않으면 그건 이미 허락이라는 뜻이에요?
그렇죠. 심지어 살짝 다가오는 경우도 있어요. 자리를 바꿔 앉았는데 더 가까워졌거나 움직이면서 무심한 척 닿았다면 그건 감정적 스킨십이 시작됐다는 거예요. 그녀는 지금 말 대신 거리로 감정을 표현하고 있어요.
그럼 그럴 때 남자는 어떻게 반응하는 게 좋아요?
가장 좋은 건 당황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받아주는 거예요. 움찔하거나 불편해하거나 눈치를 보게 하면 그녀는 바로 마음을 닫아요. 그 거리, 당신에게 마음을 열고 있다는 표현이니까요.
여자는 왜 그렇게 조심스럽게 거리를 줄이죠?
혼자였던 여자는 자기만의 공간이 익숙해요. 그 공간에 누군가를 들이려면 정말 큰 결심이 필요해요. 그런데도 자꾸 가까이 앉고 다리를 포개듯 앉고 숨결이 닿을 거리에서 말한다면 그건 마음보다 몸이 먼저 허락한 거예요.
그럼 그 거리감이 스킨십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는 경우도 있겠네요?
그럴 수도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타이밍이에요. 여자는 먼저 다가오진 않지만 그 분위기를 만들어요. 말은 안 돼요라고 하지만 몸은 이미 움직이고 있어요. 그 흐름을 무시하거나 급하게 끼어들면 망가져요. 그러니까 그녀가 거리를 좁히기 시작했다면 그건 감정의 초대장이에요. 받을지 놓칠지는 당신 선택이죠. 사부. 눈빛이 달라집니다. 말 없이 시작되는 감정.
요즘 그녀가 말을 줄였어요. 대화 중에도 괜히 조용해지고 말은 없는데 눈빛이 자꾸 머무는 느낌이에요. 그거 기분 탓일까요?
아니에요. 그건 진심이에요. 여자가 다시 사랑하고 싶을 때 입보다 먼저 반응하는 건 항상 눈이에요. 그녀는 말로 표현하지 않아요. 대신 눈으로 말해요.
근데 시선이 마주쳤다가 피하면 그건 관심 없는 거 아닌가요?
오히려 반대예요. 시선을 피하는 건 감정을 숨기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녀가 눈을 피했다가 다시 당신을 바라보는 순간 그건 감정이 살짝 새어나오는 거예요. 지금 그녀는 자신의 마음이 들킬까봐 눈빛을 숨기고 있는 중이에요.
그럼 눈을 오래 보는 게 아니라 자꾸 피하는 게 더 강한 신호인 건가요?
맞아요. 처음엔 피하다가 나중엔 오래 바라보게 돼요. 그게 감정이 깊어지고 있다는 증거예요. 처음에는 부담돼서 피하지만 점점 끌리면 그 시선을 더 오래 붙잡게 돼요. 그게 설렘이고 그게 마음이에요.
그럼 눈빛 하나에도 그렇게 많은 의미가 담기나요?
여자는 감정을 말보다 눈에 먼저 담아요. 특히 중년의 여자일수록 경험이 많고 상처가 있어서 더 조심스러워져요. 그래서 말은 줄고 눈빛이 강해져요. 괜히 눈이 반짝인다거나 당신이 말할 때 조용히 쳐다보는 그 순간, 그게 진짜 시작이에요.
근데 그걸 남자는 잘 모르잖아요. 대체 뭘 봐야 하는 거죠?
세 가지예요. 첫째, 눈이 자주 갑니다. 당신이 말하지 않아도 그녀는 자꾸 당신을 봐요. 둘째, 눈을 오래 붙잡습니다. 말 없이 조용히 그 시선이 길어지면 그건 감정이 머물고 있다는 뜻이에요. 셋째, 시선이 아래로 떨어집니다. 당신을 보다 자기 손, 테이블, 컵, 바닥, 그건 부끄러움이에요. 그리고 부끄러운 건 끌리고 있다는 신호예요.
그럼 여자가 눈빛으로 신호를 보냈을 때 남자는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제일 좋은 건 말 없이 눈으로 답해주는 거예요. 그녀가 바라볼 때 당신도 피하지 않고 마주 보기. 그게 설렘을 확실하게 이어주는 방식이에요. 그 눈빛이 말보다 더 깊은 감정을 이어주는 다리가 돼요.
여자는 왜 그렇게 조용하게 표현하죠? 왜 대놓고 말 안 해요?
혼자가 익숙했던 여자일수록 말보다 분위기를 더 신중하게 다뤄요. 그녀는 눈빛으로 당신을 향한 마음을 조심스럽게 보내고 있어요. 그걸 놓치면 그녀는 역시 아닌가 보다 하고 마음을 접어버려요.
그럼 진짜 사랑은 눈빛에서부터 시작되는 거네요?
맞아요. 말은 나중에 나와요. 하지만 눈빛은 감정이 시작될 때 가장 먼저 흔들리는 곳이에요. 그녀가 말없이 당신을 바라볼 때 그건 마음이 이미 움직이고 있다는 뜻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그 눈빛 하나가 당신에게 허락된 가장 솔직한 감정일지도 몰라요. 오 부. 이별을 이야기하던 여자가 다음을 말하기 시작합니다. 말은 평범해도 그 안에 감정이 숨겨져 있어요.
예전엔 늘 혼자가 편하다, 연애는 이제 모르겠다던 여잔데 요즘은 갑자기 달라졌어요. 다음엔 같이 가요. 그건 다음에 얘기해요. 이런 말을 자주 해요. 그거 그냥 말버릇일까요?
아니에요. 그건 명백한 변화예요. 다음이라는 말을 꺼냈다는 건 지금 이 관계의 미래를 그려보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혼자였던 여자, 이별이 익숙했던 여자가 다음을 이야기할 땐 그 안에 굉장히 큰 감정의 움직임이 있어요.
근데 그게 그냥 예의로 하는 말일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죠. 하지만 예의는 보통 시간 나면 봐요. 그땐 연락드릴게요. 이런 식이에요. 근데 그녀가 다음에 우리 저기 같이 가요. 그거 다음에 둘이 해봐요라고 말하면 그건 확실히 감정이 들어간 말이에요. 그녀가 지금 당신과 함께 있는 미래를 잠깐 상상하고 있는 거예요.
그럼 여자가 그렇게 말할 때 진짜로 마음이 열린 건가요?
열기 시작한 거예요. 완전히 연 건 아니지만 이미 문을 당기고 있어요. 그녀는 지금 당신을 실험하는 게 아니라 믿어보고 있는 중이에요. 그 말에는 이런 뜻이 숨어 있어요. 당신도 나처럼 이 시간을 소중하게 느끼고 있나요?
근데 남자 입장에서는 그걸 깊이 있게 못 알아차릴 수도 있잖아요?
그게 문제예요. 그녀는 말은 평범하게 꺼내지만 마음은 굉장히 조심스럽게 열고 있어요. 그걸 응, 다음에 보자 이렇게 건조하게 넘기면 그녀는 바로 닫아버려요. 아, 나만 생각했구나. 괜히 기대했네, 이렇게요.
그럼 어떻게 반응해야 돼요?
같이 상상해줘야 해요. 좋아요. 다음엔 꼭 같이 가요. 그땐 내가 먼저 챙길게요. 이런 말은 그녀의 설렘을 더 크게 만들어요. 그 작은 미래 언급에 당신이 함께 반응해주면 그녀는 확신을 얻어요. 그리고 그 확신이 관계를 진짜로 움직이게 만들죠.
근데 왜 다음이라는 표현으로 돌려 말할까요? 왜 지금 당장 감정을 말하진 않죠?
지금은 아직 확신이 없어요.
말은 조심스럽고 감정은 들키고 싶지 않지만 그 사람과 더 있고 싶은 마음은 분명하죠. 그래서 다음을 꺼내요. 그 말은 감정 고백이 아니라 감정 예고편이에요. 나는 지금 당신과 계속 이어지고 싶어요. 그걸 은근히 전하는 방식이에요.
그럼 그 다음이 자주 반복되면 그건 진짜 관계의 시작인가요?
맞아요. 그녀가 계속 다음을 말하고 있다면 이미 그 마음은 지금보다 더 앞을 보고 있는 거예요. 혼자였던 여자가 미래를 말하는 건 지금 이 감정이 단순한 만남이 아니길 바란다는 뜻이에요. 놓치지 마세요. 그 다음이 쌓일수록 그녀의 마음도 함께 깊어지고 있는 거예요. 에필로그. 여자는 먼저 말하지 않지만 먼저 보여줍니다. 지금 당신 앞에 있는 그녀의 신호. 눈치가 아니라 감정으로 읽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여자는 마음을 열기 전에 작은 행동부터 바뀝니다. 연락이 길어지고 말투가 조심스러워지고 가까이 앉고 눈빛이 머무르고 그리고 조용히 다음을 이야기하죠. 그 모든 건 당신에게 내 마음이 조금씩 움직이고 있다는 신호예요. 크게 말하지 않아도 계속 보고 싶고 조금 더 가까이 있고 싶고 혼자인 시간보다 함께 있는 지금이 더 좋아진다는 뜻이에요. 중년의 사랑은 소란스럽지 않아요. 대신 오래 혼자였던 마음이 조용히 흔들릴 때 시작돼요. 그 감정을 놓치지 마세요. 눈치가 아니라 감정으로 읽어야 할 타이밍입니다. 그녀는 지금 당신을 향해 조심스럽게 열리고 있어요. 혼자가 익숙하던 사람이 다시 사랑하고 싶다고 느끼는 순간, 그건 아주 용기 있는 감정입니다. 그녀는 말하지 않지만 이미 감정은 움직이고 있어요. 그걸 먼저 알아봐주는 사람이 있다면 사랑은 다시 시작됩니다. 기쁜우리 젊은날은 그 설렘의 시작을 응원합니다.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릴게요. 당신의 따뜻한 응원이 다음 콘텐츠를 만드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이야기에서도 당신의 감정 곁에 조용히 앉아 있을게요. 고맙습니다.